자, 지금 육십구 회를 알리는 드림컵 버스가 출발을 했습니다. 참가하신 분들은 어디로 내릴지. 드림스케치 선수는 매번 내리는 게 똑같네요. 가나요? 아, 안 가고요. <laughs> 오랜만에 평소에 내리던 곳으로 가는 것 같습니다. 응? 앞에 사람. 수류탄 날라오고요. 파밍하고 있는, 아이고! 드림스케치 선수 이거를 놓칩니다. 눈치. 아이고, 칼리 용가리 선수를 잡아냅니다. 어? 앞에 사람? 아! <laughs> 아니, 드림스케치 선수. 아, 칼 쓰려고 하다가 중적의 간방에 가버렸습니다. 앞에 싸움. 이십 터트릴 것 같은데요? 아, 차가 터질 새도 없이 잡히고 말았습니다. 프렌즈 필드 쪽을 감싸는 왼쪽 위에 쪽으로 원이 갔습니다. 왕호춘 선수 한 명을 잡아냅니다. 해남 선수, 아이고, 잡히고 말았습니다. 풀숲에 있는 게 보였나요? 피는 좀 깎인 모습. 어어어어 어어 조심해야 돼요. 조심해야 돼요. 다시 먹고. 아, 양각이! 양각이! 도망가요! 도망가요! 플로파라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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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플로파라도. 아하! 다와풍 선수에게 잡히고 맙니다. 아, 양각이 돼버렸었어요. 아, 예피 선수 잡히고 말았고요. 스무 명으로 줄어들었습니다. 근처에서 차 소리 들었죠? 어어어, 이러면은 차 있는 사람하고 양각이에요? 풀, 풀숲, 풀숲, 풀숲 이십육! 아하! 전설 전투 사탄 쪽에게 잡히고 맙니다. 네. 싸우고 싶냐 선수? 차 하나 터트린 모습이고요. 어어어, 양각, 양각, 양각! 뒤에서 쏘고 있어요! 뒤에서 쏘고 있어요! 아, 양각 이걸 모르나요? 아, 앞에 김저격에 잡히고 말았습니다. 어, 몸샷? 몸샷?
칼 들고 티, 어, 어, 아, 튀고요. 무리할 필요는 없습니다. 어, 링키 선수, 아, 욱 선수 나무 존버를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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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, 현우 선수, 마테스 선수를 잡아내고요. 막 열심히 도망갑니다. 와, 플레타, 어, 어, 예. 플레라 선수 공격하다가 위험했어요. 언덕 위에서 쏜 것 같고요. 칙스 선수 탈락, 현우 선수 탈락, 어느샌가 남은 인원 여덟 명인데, 아, 막타! 플레라 선수. 아, 슈퍼맨 플레라 선수를 <laughs> 잡아냅니다. 닉네임이 비슷한. 남은 인원 일곱 명. 언덕 위에 있거든요? 언덕 위에 살짝 겹치는데 내려와야 될 것 같아요. 자, 죽으신 선수분들은 관전하지 말고 나가주시고요. 자, 남은 인원 원에스 선수, 익명 선수였군요. 익명, 악령 선수, 링키 선수, 욱 선수, 플레라 선수 이렇게 남아있습니다. 원에스 선수 어느 정도 위치 파악은 했을 거거든요. 아, 욱 선수 잡혔습니다. 아, 나무에서 존버하다가 잡혔고요. 아, 파동 먹은 게 링키 선수였군요. 링키 선수, 어, 지 먹나요? 어, 잡으러 왔어요. 파동, 강력한 파동. 칠십이. 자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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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결국 잡아내고, 아, 익명 선수에게 막타를 치면서 악령 선수, 플레라 선수, 익명 선수 남았습니다. 익명 선수 내려와야겠죠? 남은 인원 세 명 내려와야 돼요. 빗나가고요. 아, 이거 서로 양각이라 칼 있어서 안전하게 내려올 수 있는데, 아, 아, 악령 선수는 여기까지일 것 같습니다. 참나요? 아, 여기까지. 익명 선수 템 먹으러 왔습니다. 어어어어, 긁혔어요. 매섭습니다. 공격 벗어나고요. 근데 풀스피 좀 더 안전하지 않았을까? 열심히 싸대요. 삼백 발. 총알은 넘쳐납니다. 어느샌가 회복 다 했어요. 사십이, 사십이. 긁고요. 사십이. 오, 잡으러 와요. 사! 사십구! 아, 플레르 선수가 익명 선수를 잡아내면서 일 등을 차지합니다. 지지. 아, 멋지게 푸시를 해봤지만 한 끗 차이로 아쉽게 됐습니다. 익명 선수.